어디론가 가는 발길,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늙어가는 인생. 서글픈 것이 인생입니다.
그러나 늙지 않는 인생.
쇠퇴하지 않는 인생.
정력, 정력이 솟는 약.
정력을 위한 약은 것일까요?
유베닌. 유베닌은 사십 대에 저물어가는 인생의 정력, 정력을 선사하는 새로운 약입니다. 유베닌은 불처럼 치솟는 정력과 활기를 가져다 드립니다.
유베닌은 아침 저녁 두 알씩 복용하면 일주일에 그 뚜렷한 효과가 나타납니다. 유베닌은 백 년의 전통을 가진 독일의 최대 메이커 바이엘 약품이 인류에게 선사한 정력제 베테랑입니다.
유베닌.
그 빠른 효과.
유베닌.
유베닌은 독일 바이엘 약품의 정력 증진 피로 회복제입니다. 유베닌은 반드시 여러분에게 암스트롱의 그런 왕성한 정력을 갖다 줄 것입니다.
유베닌. 유베닌은 정력제로서 사십 대 남녀의 새로운 인생을 부활시켜드리고 젊음을 되찾게 하는 최초의 정력제입니다.
유베닌으로 즐거운 인생을 되살립시다.